제가 이제 전안에서 기도를 할 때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초를 켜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도대체 어려운 분들이 누군가.
음, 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오늘은 선생님이 최근에 이제 뭐 기도하시다가 뭔가 들은 얘기가 있어서 오늘 전달 사항이 있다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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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떤 얘기입니까?
네, 전달사항이 있습니다.
네.
아, 제가, 아, 요, 네, 저는 이제 매일 자시기도를 들어와요. 자시기도 들어오고, 또 한시는 조상기도니까 한시기도, 그리고 인시에는 이제 내기도를 해요.
네. 음.
인시에는. 그래서 늦게 잡니다.
음,
그런데 제가 이제 전안에서 기도를 할 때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초를 켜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도대체 어려운 분들이 누군가 내가 찾아 나설 수도 없는 일이고, 그래서 아, 그러면 그냥 기도도량 가서 몇십 개 그냥 켜드리고 기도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네. 네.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제가 며칠 전에 피디님이 그 문자 하셨잖아요.
네네.
언제쯤 오신다고.
네.
그때 제가 이제 기도 갔다 오는 중이라고, 예, 예, 기도 갔다 오는 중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제가 어디를 갔냐면 그 풍기 있는데, 풍기 인계는 아시죠?
잘 모르겠어요. 그거 어디요?
그 풍기가 경상도 쪽이고 안동 그쪽이에요.
네네.
제가 알기로는 아마 그쪽일 거예요. 저도 길치기는 한데 그쪽인데, 거기 가면 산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태백산 산신 할아버지 된 단종, 단종하고 금성대군, 금성대군 거기 이렇게 비해 놓은 데가 있어요.
네. 음, 네. 음, 네네.
그리고 그 옆에 보면은 이제 오백 년 된 선왕이 있어요. 거기를 제가 잘 가요.
음, 네.
근데 거기서 이제 더 올라가면 고치령이라는 데가 있어요. 고치령.
음,
고치령이라는 데가 있는데 산신각이 조그맣게 있어요.
음,
거길 가면 금성대군 단종 그 산신인 줄 알고 있거든요.
음.
거기를 갔어요. 갔는데 어 제가 이제 전안에서 공수 받은 거하고 똑같이 나온 거예요.
어, 거기서요?
예, 거기서요.
네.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초를 켜줘라.
음,
단 한 번이라도 초를 켜줘라.
음,
그런데 제가 이름도 모르고, 모르잖아요, 제가.
음. 그쵸, 그쵸.
이름을 알아요, 성을 알아요, 모르, 어떻게 알아야 켜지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집에 왔어요.
음,
음, 제가 오는 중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아, 예.
예, 왔는데 와서 그날 또 기도를 또 들어간 거예요. 이제 전환 기도를 들어갔죠.
네.
이제 자시기도를 들어갔는데 네가 켜줄 수 있는 한 그냥 무료로 밖에 기도를 가게 되면 집에서는 못 켜요. 왜냐면 너무 더워서 여기 촛불 여기 수십 개 켜놓으면은 저 죽어요.
음. 음. 네. 네네.
에어컨 켜도요.
네.
그래서 이제 기도 가면 어 그래서 무료로 초를 어, 밝혀드리려고요. 뭐 어려우신 분들을 이제 위해서 밝혀드리면 어, 신령님들이 아시겠죠.
음. 네.
어려운 분이 누군지.
네.
그래서 초를 좀 밝혀드리려고요.
음. 그러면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선생님한테 뭐 초 켜달라 이렇게 연락을 드리면 되는 건가요?
음, 네네. 네네. 그렇죠. 연락을 하시면 되고, 연락이 없으실 경우에는 제가 알아서 그냥 거기다가 키면서 어려운 분들 좀 도와주세요 라고 키면 되니까.
네. 네. 음.
키면 뭐 신령님들이 다 아시겠죠.
네네.
어려운 분이 누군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켜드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것도 그러면 선생님이 통화하면서 뭐 생년월일 같은 거 불러드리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네네.
예, 키고 싶으신 분은 네, 이제 생년월일이나 뭐 그거 다 불러주셔야지.
네. 네. 네.
거기다가 이제 뭐 소원을 쓸 거 아닙니까?
음, 좀 힘든 거 좀 풀고 싶으신 거.
네, 어, 힘든 거 이제 풀고 싶으신 거 풀고, 뭐 초로 안 되면 한번 좀 찾아오셔도 괜찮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음. 네네.
그래서 제가 지금 초를 어, 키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네.
다음번 기도 갈 때.
그 이 영상을 보시고 자기가 좀 힘든 부분이 있으면 선생님한테 뭐 문자를 하셔도 괜찮고, 뭐 전화를 하셔도 괜찮고.
네네네. 네, 그런데 이제 생년월일은 정확하게, 예, 그렇게 해서 해주셨으면, 또 소원이 뭔지 한 가지씩만, 여러 개를 적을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소원이 무엇인지 그 한 가지만, 그래야지 여러 개 적으면 신령님들도 좀 헷갈리실 거 아니에요.
네. 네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소원이 뭔지, 뭐 나이가 몇 살인지, 생년월일 그렇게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